돌고 돌고 돌아오신 사랑하는 돌그림들 돌상어TV 돌상어입니다. 예, 오늘도 어제 마찬가지로 도서관한 저녁 먹고 산책하고 있습니다. 제 소신은 먹은 것은 다 태워버려야 된다는 것이 저의 소신입니다. 아침 먹고 운동하고, 점심 먹고 운동하고, 저녁 먹고 운동하고, 이렇게 이제 실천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실천하다 보니까 저의 건강을 나타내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고, 정상보다 더 좋은 범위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혈압 같은 경우는 정상 수치보다 좀 더 낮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, 참 어떻게 보면 뭐 만족스럽죠. 자, 우리 돌고님과 시청자님께서도 제가 이제 앞으로 계속 영상으로 건강에 대한 것을 많이 찍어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촬영해서 같이 한번 건강하게 살아보시죠. 고맙습니다. 오늘 영상이.